9월 첫날, 예, 여기 물 위에 떠 있는 예쁜 꽃을 만났는데요. 이 꽃, 예, 노랑 오리온 꽃입니다. 잎은 요런 잎이에요. 예, 피자, 조금 누가 뜯어 먹었죠. 예, 요거, 예, 노랑 오리온 꽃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오리온 꽃은 흰색입니다. 요거 물에서 자라는 예쁜, 예, 노랑 오리온 꽃 여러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와, 물 위에 하얀 꽃이 너무 예쁘게 폈습니다. 와. 예, 요거 오리온 꽃입니다. 예, 오리온 꽃은 3종이 있는데요. 오리온꽃, 노랑 오리온꽃, 점 오리온꽃 이렇게 3종이 있죠. 예, 요거, 지금, 잎 가장자리가, 예, 털처럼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요거, <laughs> 오리온꽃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와, 이 앞에 키가 한 50cm 되는 식물이 있는데요. 예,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귀가 있죠, 귀. 예, 귀, 왼쪽 귀, 오른쪽 귀가 있는데요. 소기나물이에요. 예, 원산은 중국 원산인데요. 요 비슷한 식물이 3개가 있습니다. 소기나물, 벗풀, 보풀 이렇게 있는데요. 오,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와, 행운이죠? 예, 위쪽은 이제 수꽃이고요. 이 아래쪽은 여기 암꽃이네요. 당겨 드릴게요. 오, 되게 여기 암꽃이고요. 지금 졌는데요. 수꽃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그래서 위에는 수꽃이 피고요. 아래는 암꽃이 피는 게 특징입니다. 예, 요거 귀 잡아당겨 볼까요? <laughs> 예, 소기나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와, 이 앞에 꽃이 정말 하얗게 예쁘게 폈어요. 이거 정말 보기 힘든데 잎은 이렇게 거의 뭐 이렇게 뭐죠? 마름모꼴이잖아요. 마름이네, 마름. 마름모꼴 마름인데요. 꽃이 이렇게 폈어요. 와, 저도 마름꽃 본 기억이 잘 없는데, 이게 마름꽃을 여러분 만났습니다. 예. <laughs> 요렇게 지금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열매를 먹기도 하죠. 예, 요거 마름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이 앞에 있는 식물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예, 우선은, 예, 줄기를 보니까, 예, 삼각형입니다. 예, 삼각형인 것들은 대부분 다 사초과가 많죠. 예, 이 친구도 사초과입니다. 근데 여기 이렇게 요게 이제 포인데요. 꽃 아래 보석철을 포라 그러는데 이게 포고요. 여기 지금 꽃을 보게 되면은 꽃이 지금 꽃자루 없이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보이는 거는 치간 칫솔처럼 보이는데요. 이게 암꽃입니다. 암꽃. 예, 암꽃이 먼저 피고, 암꽃이 이렇게 지금 먼저 피고요. 조금 있다가 이제 이렇게, 예, 수꽃이 핍니다. 이렇게. 예, 시기를 달리하죠. 그래서 이런 걸 보고, 암꽃이 먼저 핀다 해가지고 자외선숙이란 말을 합니다. 예. 여기 삼각형이죠. 그리고, 예, 꽃자루가 거의 없고, 예, 요거 송이고랭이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사초과입니다. 여기, 여기 수꽃 제대로 보이네요.
예, 좀 어렵지만 예, 송이고랭이 여러분께 한번 소개를 해드립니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예, 줄기는 삼각형, 예, 암꽃이 먼저 피는 예, 자해성숙이고, 이거는 이제 암꽃 상태이고 조금 진 후에는 이렇게 수꽃이 핍니다. 예, 송이고랭이입니다. 이 앞에 무슨 이렇게 물속에 있는 식물들이 많은데요. 지금 꽃이 폈습니다. 제가 좀 당겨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 바로 이 꽃입니다. 예, 이상물수세미입니다. 이게 제가 하나만 잎을 뜯어보니까 잎이 이렇게 완전히 갈라져 있어요. 이렇게. 그게 바로 예, 이상물수세미인데 저 꽃 보기 힘든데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거. 예, 이상물수세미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이상물수세미 제가 접사로 지금 찍고 있는데요. 꽃바위가 보이죠? 여기 수술이네요, 여기. 그죠? 아, 이렇게 찍어보긴 또 처음이네요. 와. 이게 요 빨간 거는 예, 그 꽃받침 같아요. 이렇게 좀 수술이 보이는데 요거 예, 이상물수세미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잎은 이렇게 <laughs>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많이 아주 가늘게 많이 갈라져 있습니다. 이렇게. 예, 이상물수세미입니다. 이상물수세미를 찍고 있는데요. 아래쪽은 암꽃, 위에는 수꽃입니다. 그래서 보통 수생식물들은 아래쪽이 암꽃이고 위쪽이 수꽃이 핍니다. 좀 당겨 봐 드릴게요. 예, 수꽃, 예, 저희 꽃바위 보이시죠? 이거 예, 이상물수세미입니다. 그리고 잎도 보면은 아주 이렇게 가늘면서 일회우상이죠. 일회우상. 예, 요거 예, 이상물수세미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앞에 있는 이 식물은 통발입니다. 통발. 이게 시꺼멓게 되어 있는 거는 예, 이 벌레를 잡아놓은 거죠. 예, 잎은 뭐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가늘게 갈라져 있습니다. 통발의 잎은 예, 2, 3의 우상 복엽으로 깊게 갈라집니다. 통발이었습니다. 선유도 공원에 오리온꽃이 너무 예쁘게 폈습니다. 와, 반합니다. 와, 이렇게 많이 폈어요. 아, Ssadolman 반하고 있죠? 아, 여러분도 반하시죠? 아, 이거 막 꽃이 너무 옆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에요. 아, 가까이 접사는 것보다 좀 멀리서 이렇게 찍으면 와, 완전히 장관입니다. 아, 천천히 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아, 이렇게 오리온꽃, 와, 너무 멋집니다. 아, 가까이서 한번 찍어볼까요? 가까이서 찍어보면은 이런 모습이네요. 와, 예. 꽃 가해가 이렇게, 예, 저기 뭐야, 이렇게 갈라져 있죠, 이렇게. 아, 어리어리합니다. <laughs> 그죠? 예, 여기 노란색이면 노란 오리온꽃이고, 또 점 오리온꽃도 있다고 해요. 예, 오리온꽃은 3종이 있습니다. 요거는 흰색은 기본인 예, 오리온꽃이 되겠습니다. 예, 꽃이 노란색이면 예, 노란 오리온꽃이죠. 예, 그리고 잎은 예, 아이고 피자처럼 생겼는데 누가 피자 한 조각을 먹은 느낌이에요. 아, 요거 와, 너무 멋있어서 여러분 소개를 해드립니다. 예, 오리온꽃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